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친구들아, 진렬입니다.
찍을 때마다 레전드를 갱신하는 파뿌리의 택배 개봉기입니다.
파뿌리 익스프레스.
100만 기념 축하라서 그런가 무지하게 많은 택배들이 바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택배 라면의 기운이 막 풍기지 않습니까? 파뿌리의 라면 빌런 애플 집사님. 와, 뜬금없는 뭐냐 콩 요리가.
이 새로운 라면이?
아, 그리고 역시 또 진렬이가 좋아하는
와, 세상에 감사합니다. 이걸 제가 먹겠습니다.
경기도 시흥에서 서기현이라고 적힌 것 같아요.
박스 크기는 굉장히 스탠다드한 느낌.
놀라운 점은 한 개예요.
한 개.
네, 뭐가 한 개입니다. 한 개.
오.
어?
어?
절대 나와서는 안 되는 건데 이거?
오, 뭔가 둘러싸여 있습니다.
뭐지? 설마 강아지?
아헤이!
오, 허상이다? 꼭지 모양부터 지금 상당히 심상치 않습니다. 어?
설마!
아! 근데 진짜 놀라운 점은 직접 그린 거야. 와! 심지어 유리 고급스러운 재료인데.
와.
안녕하세요 파뿌리 형들. 저는 이제 중1이 된 뿌독입니다. 아, 이게 프로그램을 썼나봐요. 우리 프로필에다가 뭐 색깔을 입힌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서 웃어주세요.
<laughs> 갑자기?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하하호호라고. 야, 이렇게 보니까 우리 프로필 꽤나 예쁘다.
색조합이 좋네요.
아, 요거 아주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잘 보이는 곳에 고이 간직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양산에서 최건우 뿌독이가 보내준 겁니다.
근우.
이 친구도 안에 뭔가 박스가 있다는 겁니다.
또 라면의 향기가.
아, 라면 아닌 것 같아요. 뭐.
라면 아니에요? 라면. <laughs> 한 개네. 찾아봐, 빨리 찾아봐, 빨리 찾아봐. 쪽지 숨겨놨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우리랑 지금 보물찾기 하자는 거야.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최건우 뿌독이 감사합니다. 경기도 성남 분당에서 이음라진님께서 일단은 조금 위험한 냉동식품의 느낌이 나는데,
<laughs> 예, 좀 별장화재.
일단 여기 보면 뚜껑이 있습니다.
어?
딱딱한데 병 참기름? 혹시 방앗간을 하시나요? 아, 근데 사실은 파뿌리 집에 참기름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 그렇죠.
이건 리얼이에요. 만약 이게 참기름이라면 박수를 제가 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소주?
참기름, 참기름, 설마 간장?
민초산?
제발 참기름! 참기름!
와!
참기름입니다, 여러분들.
와!
어?
설마?
어!
와! 야, 헐!
버릴 뻔했잖아.
그러니까.
이웅진. 오래전에 구독했습니다. 한 23년 전에. 아, 2, 3년 전에.
아, 예.
아, 여기 아무런 게 없어.
우리 어릴 때 뭐 스푸님인 줄 알았네.
나는 너희들을 지켜봤다.
<laughs> 어릴 때부터 유치원 들어간 것부터 봤다.
강호이는 너무 잘 먹고, 진렬이는 너무 재밌고, 이게 너무 약간 덕담 같아.
<laughs> 오.
참기름 잘 쓰세요.
<laughs> 안 끝나네.
끝. 충주에서 빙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빙응?
업체 같기도 하고.
오, 개.
뭐야? 뭐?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달걀?
벽돌 냄새가 난다? 오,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오, 약간 중국어로 적혀있는데? 중국 당면이다.
김희애 씨 아이가? 아, 아니.
<laughs> 오, 정체불명의 소스. 안녕하세요. 뿌독이 빙찬입니다. 랜덤 챌린지로 쓰일만한 것들이랑 노랭이 형님 요리에 쓰일 고추기름을 보내드립니다. 노랭이 형님의 팬입니다.
아, 고추기름은 이거야? 아, 이게 고추기름이었어?
아, 이게 두반장인가봐. 와, 이거 기단이라고. 비주얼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거는 중국에 약간 썩힌 계란이나.
아, 이거 아니에요. 막 그.
아, 요거는 우리 콘텐츠를 아예 정말 위해서 보내주신 빙찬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파뿌리의 고향 부산 중구에서 보낸 분이 뿌독이의 수호신.
<laughs> 진짜네.
아, 근데 보통 이런 거 보내면은 이제 파뿌리의 수호신이라고 보내는데,
뿌독이에서 오신. <laughs> 오, 잘 안 보여.
오, 와, 알록달록해. 일단 이건 나이키 아이가, 이건 나이키 아이가, 나이키 아이가.
뭔데, 나이키 스우시, 나이키 한정판 스니커즈. 마스크다.
야, 마스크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요?
와, 뭔데 이거?
마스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또 뭐야? 코리안 에어?
뭔데?
대한항공에서 갑자기 조기 축구 나가시는 분인가요?
승무원이신가요? 아,
이건 또 뭐죠? 아, 배구.
아, 너무 배구 마스코트인가요? 이 밑에 홍삼원, 구론산, 바몬드가 너무 인상적입니다. <laughs> 와, 과자.
아무튼 과자를. 잠시만. 아, 이거 또 진짜 조기 축구.
야, 뭔데?
아니.
배구 선수신가요?
안녕하세요, 파뿌리님. 항상 잘 됐으면 좋겠고 잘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물들 성심껏 잘 받으셔서 간직하시길 바래요. 다음번에는 새로이 챙겨드리겠습니다. 파뿌리 파이팅 하세요라고 본인 사인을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사인을. <laughs> 혹시 그 슈퍼스타 아니세요? 막
아니, 배구계의 슈퍼스타인데 기아 타이거즈 모자. 이게 보내신 분은 댓글로 대체 누군지, 뭐 무슨 의미인지를 좀 보내주세요.
배구 선수인지도 한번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요거 택배 좀 큰데 마산에서 이나균
어우, 이 도균 두 친구가 보내주셨네요.
형제인 것 같은데.
형제? 열어보겠습니다.
오!
와우!
야, 이거는
역시나 왕뚜껑. 저희 용돈으로 샀어요. 맛있게 드세요.
야, 용돈으로 샀다고?
야, 세상에. 여기 라면 보시면은 라면마다 다 이렇게 누구누구 거 붙여놨어요. 얘, 이건 왜 내 거 이름 안 붙여놨니?
홈런볼은 누군가요?
아무나.
오!
<laughs> 아, 밀크 카라멜. 야, 되게 먹을 게 많다. 엄마 뿌독이가. 구성이 진짜 너무 옹골차요.
아, 진렬이 형 거.
39살 엄마 뿌독이가.
야, 내 거에는 없던 하트가 여기 또 진렬이 거에는 달려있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참치랑 햄은 다 같이 먹으라고 여기 쪽지가 깔려있네요.
아, 좋다.
내맘 몰랑이라고 강호이 형 거. 강호이 형 내맘 몰랑?
얘들아, 편지를, 얘들아. 편지를 몇 개를 썼니? 내가 볼 때 이 형제가 각각으로 쓴 것 같아.
아, 한 장씩.
야, 이 팬 아트 미쳤다.
대박이다.
팬 아트도 있어요, 팬 아트도. 아, 저는 4학년 이도균 뿌독입니다. 콘텐츠가 다 재밌어요. 음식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맛있게 먹어주세요. 그림, 음식, 마산 다 마음에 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나균이 것도 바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나균입니다. 나균이가 형이었네요. 아, 파뿌리가 올린 영상은 매일 엄마와 동생과 함께 보고 있어요. 아이고, 역시 어머니도 뿌독이시라고.
아, 어머님도.
아, 형들 다 직접 만나고 싶어요. 전 개인적으로 파뿌리 중에서 뒷페이지에서 말해줄게요.
<laughs> 뭔데?
야, 이 친구 쫀다.
야, 아, 역시.
아, 다 좋아한대요.
아, 반전이 있는 줄 알았는데.
녀석 다 좋아하는구나.
노래 것도 한번.
아, 요 뒤에 그림을 다 그려놨네요.
와! 야.
어머니와 함께 이 가족들이 다 파뿌리를 좋아하는 게 너무 느껴지네요. 부산에서 김시우 부독이가 보내준 대형 상자입니다. 일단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요?
아, 점점 궁금해지는데
무료 증정 5 플러스 2.
또 한 번 이렇게 또 농심의 아들, 딸이? 어?
뜨기친.
어?
아이, 아이.
어?
우와, 와, 다 있다.
어? 어?
와, 야, 오늘 초코파이 몇 개 받는지 모르겠다, 야.
오리온? 대체 아니 농심, 오뚜기, 삼양, 오리온.
밑에 저 키캣 뭔데, 젠장.
아유.
네슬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중1
중1이라고? 저희보다 형님인 줄 알았는데요?
뿌독이 김시우입니다. 강호이 형님 팬이고요.
아,
100만 정말 축하드려요. 파뿌리 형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것만 보냅니다.
야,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거.
파뿌리 영원하자.
시우야, 고마워요.
진짜 깔끔하게 맛있는 것만, 필요한 것만. 야, 이건 지금 치얼스 한번 해야겠다.
야, 오케이.
시우 뿌독이를 위하여. 중1?
For 시우.
와, 중1인데 이렇게 보내는 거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그 마음과 정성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단독으로 온 편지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도 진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전남 광양에서 13살 뿌독이가 보냈습니다.
아, to 파뿌리 삼촌들. 한방 처음부터 먹고 시작하는구만.
아, 우리 삼촌이냐?
오케이. 안녕하세요. 지방에 사는 13살 뿌독입니다. 파뿌리님께 편지는 처음 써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호이 삼촌을 <laughs> 가장 좋아합니다. 만나볼 순 없겠지만 이렇게 편지라도 보냅니다. 그리고 진렬님, 저랑 이 안경을 쓴다는 점이 비슷하네요. 밖에 나갈 때는 꼭 마스크를 쓰시고 감기나 다른 바이러스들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영상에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약간 아픈 모습으로 나왔나요?
이만 저는 네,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삼촌이라 불린 건 나쁘지 않은데요. 오.
삼촌, 뭐 어때? 뭐, 오빠, 형.
네.
삼촌이 더 좋아요.
그렇죠.
다음 편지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해찬 뿌독이가 강남 대치동에서. 아, 너 좋은 데 산다.
<laughs> 갑자기.
안녕하세요. 저는 해찬캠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강호이 형을 엄청 엄청 좋아해요.
오,
국물 대 건더기 영상을 보고 나서 강호이 형을 좋아하게 됐어요.
오,
저는 강호이 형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오.
저는 진렬이 형을 엄청 엄청 싫어해요.
<laughs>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laughs> 진짜.
왜냐하면 1,000원대에 100만 그 영상을 보고 진렬이 형을 엄청 엄청 싫어했어요. 저는 강호이 형이 제일 멋있고 엄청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laughs> 불교 대 기독교 해주세요.
그래서 이 의문의 이 두 쪽지는 무엇인지
이래놓고 나한테 따로 편지 쓰고 이러면 진짜 나 안 읽을 거예요. 진렬이를 엄청 엄청 싫어한답니다. 와, 오, 뭐야?
캡처본을 프린트해서 제가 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스크립트를 했네요.
아하. 와, 이거 찐팬이다, 이거는. 우리 해찬이 저 강호이 저거 캡처하면서 옆에 있는 나 보면서 얼마나 꼴보기 싫었을까. <laughs> 맨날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가지고.
근래 제 팬 중에 가장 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일 열정적인 사랑이었어요.
고맙다 해찬아. 오늘 파뿌리의 마지막 편지. 경남 거제에서 유나영 뿌독이가 우와!
거제! 우와, 그 깜지 수준인데. 저는 경상남도 거제시에 거주 중인 16살 유나영이라고 합니다. 궁금하진 않겠지만 전 여자입니다. 아, 당연히 알고 있었어요. 제 꿈은 애니메이터 겸 유튜버가 되는 건데요. 제가 만든 다양한 장르의 애니메이션을 유튜브나 TV에 업로드해서 많은 사람들의 제가 만든 애니메이션을 보고 다양한 감정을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야, 정말 멋진 꿈입니다. 정말 제가 힘이 들 때 위로가 돼줘서 재밌는 영상을 계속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본인만의 꿈을 가지고 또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 정말 진심으로 파뿌리가 우리 나영 뿌독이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저보다 나아요.
오늘도 이렇게 여러 가지 택배들을 한번 뜯어봤는데요.
아, 역시 오늘도 갱신했습니다.
야, 이렇게 많은 택배를 받은 것도 처음이고 점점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택배의 양이 무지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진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거 따로 이제 택배 받을 곳을 좀 마련해야 될까 봐요.
아, 이 샌드박스에서 다 받을 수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예. 아, <laughs>
샌드박스의 사정은 샌드박스의 사정이고 파뿌리는 여러분들의 편지, 사랑, 관심 다 독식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아, 파뿌리 사서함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만들어 놓겠습니다. 보내주세요. 따로 이렇게 사적인, 오케이. <laughs> 아야야!
이제 솔로여가지고.